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신대학교 어, 공공인재학부의 윤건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제가 어, 발표드릴 내용은 증거기반 정책의 맥락과 적용 방안입니다. 증거기반 정책이 무엇인지, 그리고 증거기반 정책이 어떠한 맥락하에서 제도화되고 있고 그 실제로 어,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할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기반 개념은 의학 분야에서 처음 사용되었으며 현재 임상심리학, 사회복지학, 경찰학, 교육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에 걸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증거기반 정책은 정책 개발과 집행의 핵심에서 연구를 통해 최상의 이용 가능한 증거, 즉 과학적 증거를 도출해냄으로써 정책과 프로젝트 또는 프로그램에 대하여 사람들이 충분한 정보를 갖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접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증거기반 정책이 강조되는 이유는 고도의 정책 성과, 그리고 정부 영역에서 합리성과 객관성의 부활, 어, 정책을 위해 확증된 평가 방법론의 개발 및 적용, 그리고 정책 신뢰성을 높이는 제도적 장치를 보급하는 것, 그리고 시민의 긍정적 의견 형성의 수단이다. 그리고 예산 절감을 하고 정책 창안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서비스 제공기관의 책임성을 고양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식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증거 기반 정책에서 증거가 무엇이냐 얘기가 나, 나오는데요. 증거는 다양한 증거를 다 포괄하는데요. 어, 방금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예, 연구를 통한 증거입니다. 그럼 연구를 통한 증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연구를 할 수 있고요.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실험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알씨티라고 해서 어, Randomized Control Trial이라고 합니다. 이 알씨티가 적용한 연구, 이것을 우리가 이제 가장 어, 증거가 좋은 증거다, 이렇게 예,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실험 증거입니다. 실험은 우리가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을 구분하고 어, 실험 집단에 어, 그 트라이얼을 가하고 통제 집단은 가하지 않고, 그 결과를 보면 실험 집단에서 어떤 효과가 나타나면 효과가 나타나고 통제 집단에서는 나타나지 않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 그 실험에 효과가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증거 기반 정책에서도 어, 정책을 실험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정책을 실험했을 때 실제로 통제 집단과 실험 집단을 구분하고 정책을 실제로 어, 실험한 집단에서 정책의 효과가 나타날 때 통제 집단에서는 정책의, 어, 정책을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다른, 저러, 전혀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을 때 우리가 그것을 정책이 효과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정책 과정에서 이런 증거, 어, 과학적 증거, 그리고 연구를 통한 이런 어, 실험 증거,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할까요? 어, 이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규범주의와 실증주의적인 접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정부에서 정책을 결정할 때 규범주의에서, 규범주의에 기초해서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고요. 실증주의적인 관점에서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게 규범적인 의사결정은 구체적인 이유나 증거보다는 당위성이 중요하게 부각이 됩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되는 것이 어떤 윤리적인 의사결정이라던가 정치적인 의사결정, 뭐 이런 것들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살인이라던가 권력이라던가 뭐 이런 합의라던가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 살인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의사결정에서 해서는 안 되는 것, 그것은 이유나 증거를 뭐 막론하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민주주의에서 합의된 어떤 결정, 어, 그것은 당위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실증주의적인 의사결정은 합리적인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정책 의사결정에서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예를 들어서 과거 증거, 어, 과거의 정책에 대한 평가라던가 어떤 검토의 결과, 이것이 좋은지 나쁜지를 확인하는, 어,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정책 평가라고 하는데요. 어, 정책 평가에 관련된 증거, 그것을 가지고 이제 어, 어떤 정책을 수행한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미래 증거라고 해서 정책 수행의 결과에 대한 예측, 이것이 어, 좋거나 나쁘거나, 이제 대표적인 게 우리 어, 정책을 할 때 많이들 하, 하는 어떤 방식 중에 하나가 이제 비용 편익 분석인데요. 이런 식의 방식이 이제 실증주의적인 의사결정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후자, 아, 실증주의적인 의사결정의 방식은 늘 어떤 증거를 필요로 하고요. 합리적인 근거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증거들이 예, 어떤 합리적인 정당성을 부여하게 되고 그거에 따라서 정책을 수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어, 어, 증거 기반 정책은 그러면 실증주의적인 어떤 그런 어, 어떤 그런 어, 철학에 에, 바탕을 두고 있는데, 과연 이러한 증거 기반 정책이 성공을 담보할 수 있을 것인가? 어, 이것은 이제 어, 어, 우리가 증거 기반 정책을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증거 기반 정책은 결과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증거 기반 정책은 증거를 발견하려는 과정을, 과정을 중시하고요. 어쨌든 이 정책이 어, 효과가 있어야만 아, 정책을 수행하겠다. 그래야만 정책이, 어, 저, 모든 정책은 예산에 기반하는데 그 예산이 어, 정부의, 어, 국민의 세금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최대한 효율적으로 써야 되는 것이잖아요. 어, 효과가 없는 정책을 아무런 근거 없이 수행한다면 그것이 어, 주는 어떤 어, 이제 예산 낭비의 문제, 예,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이제 최대한 줄여보려는 그런 노력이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증거 기반 정책에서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중요한 요소들을 이제 두 가지 제가 모델로 어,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이제 원 큐 쓰리 씨 모델인데요. 이거는 어, 이제 quality 원 큐죠. 그리고 어, 세 가지 C입니다. 어, capacity와 어, 그리고 어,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context입니다. 아, 이제 어, 퀄리티는 이제 증거의 품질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증거의 품질은 엄밀하고 그리고 다양하고 포괄적이어야 한다. 그런 증거의 품질, 품질이 좋아, 좋은 증거를 활용해야만 어, 좋은 정책을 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증거를 생산하는 과정이, 과정에서 그리고 증거를 활용하는 과정에서 협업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요. 그게 두 번, 어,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입니다. 그래서 콜라보레이션에는 크게 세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책 담당자와 증거 생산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책 담당자와 정책 담당자. 그리고 세 번째는 증거 생산자와 증거 생산자입니다. 어, 여러 가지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볼 때 정책 담당자와 증거 생산자 간의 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증거 역량인데요. 이게 이제 capacity입니다. 증거 역량에는 저, 제가 이제 제도 역량과 개인 역량으로 나눠서 얘기를 하, 어, 드리, 어, 드리고 싶은데요. 제도 역량은 어, 법과 조직, 인력, 예산, 장비 같은 어떤 제도적인 요소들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 역량은 실제로 증거를 생, 어, 생산하는 개인, 그리고 증거를 활용하는 개인이 의식과 그리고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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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식은 이제 증거 기반 정책이 중요하다는 의식이겠죠. 그리고 그 증거를 생산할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과 그리고 실제로 그 어, 증거를 생산하고 어, 활용하는 경험, 그리고 그거를 실제로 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기술, 이런 것들을 갖추어야만 어, 증거 정, 증거 기반 정책이 훨씬 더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증거 맥락입니다. 증거 맥락은 합리주의 문화. 아, 이게 어, 제가 처음 어, 모두에 말씀드린 그 규범주의적인 문화에서는 사실 증거를 증거가 중요성이 이제 당위성보다 떠, 당위성보다 증거의 중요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에, 이제 그런 데서는 증거 기반 정책이 힘을 쓰기가 조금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증거 기반 정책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합리주의 문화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이씨티 모델인데, 여기 아이씨티는 이제 Information Communication Technology가 아니고요. <laughs> Institution, Capacity, 그리고 테크놀로지입니다. Institution은 이제 제도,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였는데, 어, 제도를 이제 방금 전에는 이제 어, 어, 간, 어, 이제 법조직, 인력, 예산, 장비로 이제 구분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증거를 생산할 때 필요한 데이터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증거를 생산할 때, 어, 생산하려면 데이터를 가 있어야 되는데, 그 데이터를 확보하려면 근거 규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보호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 그 다음에 제공기관과의 협력, 그리고 상위 차원의 조정체계가 있어야 하고, 공공데이터 개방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역량 차원에서는 이제 조직 역량과 개인 역량으로 나눠서 어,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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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내용하고 좀 유사하니까 이건 넘어가고요. 이제 마, 어, 이 아이씨티 모델에서 어, 중요한 거는 이제 테크놀로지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에 봤던 원 큐 쓰리 씨 모델에서는 테크놀로지가 보이지가 않죠. 여기서 테크놀로지는 뭐냐면 결국 이제 데이터 표준화라던가 데이터 결합 어, 기술이라던가, 그다음에 시스템 통합, 그리고 익명화 기술, 데이터 품질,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 어떤 과학적 증거를 산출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씨티 모델에서 가장 끝에 있는 저 어, 네모 박스, 어, 정책 목표 달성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증거 기반 정책에서 우리가 어, 어, 흔히 놓치는 하나 이제 것이 무엇이냐면, 너무 증거 만들고 어, 활용하는 데만 이제 초점을 맞추다 보니 어, 정작 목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책 목표 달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걸 늘 염두에 둬야 된다. 이제 아이씨티 모델에서는 그걸 주장하고 있고요. 어, 이제 영국 사례를 한번 이제 보, 보시겠습니다. 오늘 이제 증거 기반 정책의 맥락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지금 이제 앞으로 제가 영국 사례하고 그다음에 미국 사례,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두 가지 제도화 사례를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에이디알이라고 이제 에이디알 유케이라고 합니다. 이 Administrative Data Research 유케이인데요. 이게 이제 원래는 이제 에이디알엔이라는 어, 이제 Administrative Data Research Network로 출발을 했고요. 어, 지금 이천십팔 년에 에, 좀 어, 종료를 하고 이게 이제 에이디알 유케이 모델로 어, 변경이 됐습니다. 어쨌든 큰 틀은 별로 변한 게 없습니다. 에이디알 유케이의 구성을 보시면 이제 에이디알 유케이의 기관 여러 이제 한 네 가, 네 개 기관들이 협력해서 파트너십을 이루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에이디알 스코틀랜드, 에이디알 어, 아, 아, 오타가 있네요. 에이디알 웨일스, 그리고 아, 어, 에이디알 어, 엔아이, 어, 네, 아마 네, 어, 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저, 에, 저 네 가지 기관이죠. 에이디알 스코틀랜드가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네. 어쨌든 저 네 개 기관이 어, 지역별 기관이 있고, 그다음에 에이디알 유케이 Strategic Hub라고 해서 저거는 이제 에, 그 영국의 경제사, 경제, 에, 이사, 경제 연구회를 얘기하고요. 그 연구회 안에 있는 어떤 조직입니다. 거기서 이제 전략적인 허브 기능을 하고 있고, 개별적인 지역들의 대학에서 어, 에이디알 스코틀랜드라던가 어, 웨일스라던가 엔아이나 이런 것들은 대학에 위치해 있어서 대학과의 협력 관계가 아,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연구자들이 공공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정책에 필요한 종 증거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어, 핵심은 이제 정부와 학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이제 여기서는 에이디알이라는 이제 에이디는 이제 Administrative Data, 그 행정 데이터를 학계, 어, 정부가 제공을 하고요. 그 데, 제공한 데이터를 학계에서 이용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학계에서 연구를 해서 그 연구로 나온 증거를 가지고 어, 정책에 활용하는 그런 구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핵심이 되는 게 데이터를 활용하는 부분인데, 그 데이, 연구에 필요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근거법으로 디지털 경제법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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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에이디알 모델에서는 행정 데이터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구자들과 협력 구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통계부서의 역할에 대해서 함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영국의 에이디알 유케이 모델에서 오엔에스가 데이터 제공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허브 기능을 오엔에스가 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다음은 이제 미국 사례입니다. 미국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쳐가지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일월이죠. 어, 데이터, 아, 데이터가 아니라 증거 기반, 예, 예, 증거 기반 정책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어, 흥미로운 거는 여기 증거 기반 정책법에서도 핵심이 되는 어떤 증거를 어떻게 어, 정의하고 있냐면, 통계 목적으로 수행된 통계 활동의 결과물로 생산된 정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에이디알 유케이 사례에서도 보셨지만, 예, Evidence Based Policy Act 이 미국 모델에서도 통계적인 관점이 예, 중요한 어, 관점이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증거 기반 정책법의 내용이 평가, 아, 연방 정부의 증거 구축 활동과 그리고 오픈 정보 데이터법, 그리고 비밀 정보 보호와 통계적 효율성, 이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평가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공공 데이터를 이제 핵심으로 보고 있고, 그것은 역시 통계 관점에서 어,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공공 데이터는 여기서는 어, 더 조금 나아가서 기계 판독이 가능한 형태로 데이터를 제공하는 것이고, 그리고 통계와 통계 조직 역할이 중요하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 평가가 이제 중요한데요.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증거 기반 정책이 어, 들, 어, 나, 나오기 전부터 정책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게 에, 이제 활용이 됐던 이제 국가입니다. 그래서 오바마 정부에서 이 증거 기반 정책을 이제 어, 어떤 자신들의 어떤 정책 아젠다로 어, 들고 나왔을 때 이미 이제 정책 평가라는 어떤 그런 어, 것이 있었기 때문에 잘 어, 됐던 측면이 있고요. 정책 평가를 통한 어떤 결과가 아, 증거로 활용돼서 어, 활용, 활용하는 그런 측면들이 예, 중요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제도 중에 통계 기반 정책 평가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지금 통계청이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통계청이 이것 이천칠 년에 예, 노무현 정부에서 시작된 어, 제도인데, 이것은 이제 어, 중요한 게 이제 이 통계청이 통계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해서 부처가 어떤 법령을 제정을 할 때 그 법령에 어떤 정책이 들어가 있으면 그 정책에 필요한 통계 지표를 반드시 에, 이, 어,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어, 정부 어, 어, 통계청에서 확인하고 확인해야만 이제 그 법이 법안이 에, 국, 어, 국, 어, 국무회의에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인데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통계 데이터를 생산하는 구조, 그리고 통계 지표를 개발하는 구조를 어, 모든 정책, 모든 법안, 새로운 법안이 나올 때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은 이제 데이터 기반 행정제도인데요. 이것은 이제 이천십팔, 이천십칠 년에 법안이 제출이 됐고, 지금 이제 행정안전부가 작년에 어, 이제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 이 데이터 기반, 데이터 기반 행정법에서 말하는 데이터 기반 행정은 공공기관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수행하는 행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행정안전부에서 데이터 기반 행정 관점에서 어쨌든 증거 기반 정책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저 마지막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데이터 등록하고 제공하는 기능. 결국은 어, 증거 기반 정책에서 어, 가장 중요한 것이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이고요. 활용한 데이터를 어떻게 이제 분석해서 실제 정책에, 에, 어, 정책에 활용할 수 있는 증거로 만들 것인가, 이런 관점이거든요. 그러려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 실제로 어, 정부에 있는 데이터들이 어, 어떤 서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가 많이 약, 어, 약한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공공 데이터들이 각각의 목적에 따라서 각각의 법에 따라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다른 부처에서 어, 그 데이터가 필요한데 그 필요한 데이터를 어, 제공받을 수, 제공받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왜냐하면 법에서 그렇게 목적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이제 개인정보 관점에서 데이터 제공을 어, 쉽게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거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데이터 기반 행정법에서는 데이터 등록할 수 있게 돼 있고, 각각의 공공기관들이 공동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서로 어떤 플랫폼, 데이터 플랫폼에 이제 올려, 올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그 데이터가 공동 활용 데이터 그 플랫폼에 없는 데이터 같은 경우는 각각의 기관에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청한, 했는데 그 요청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 이제 데이터 기반 행정 활성화 위원회라는 곳에서 조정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정안전부에 있는 이제 각각의 기관들이 데이터 분석 센터를 둘 수 있도록 근거 법안을 만들어 놓고 있고요. 아, 그래서 이제 행정안전부가 통합분석센터라고 해서 국가적으로 중요한 것 그리고 협업이 필요한 것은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증거 기반 정책 적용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두 가지 관점이 반드시 중요하다, 저 이렇게 이해하고 있고요. 이제 증거 기반 정책은 정부 혁신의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아, 증거 기반 정책법을 만든 미국에서 어, 이것은 전형적인 정부 혁신의 수단이고요. 정부의 효과성과 효율성을 높여서 결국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것이고, 결국 정책 문제 해결을 가능성을 높이고 예산 낭비를 줄이는 그런 노력입니다. 그리고 증거 기반 정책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데이터 기반 행정이라던가 제가 말씀드린 통계 기반 정책이라던가 정책 분석이나 평가라던가 이런 개념들을 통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 그리고 지금 이제 국책연구기관을 중심으로 정책 기능과 연구 기능이 분리되어 있는데 이걸 좀 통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증거 기반 정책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제 증거 기반 정책에서 몇 가지 쟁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증거 기반 정책 추진 체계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협력 관계를 만들어낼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데이터 접근 문제. 증거를 생산하려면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그 데이터를 접근하는 걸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 실제로 어 이제 데이터 기반 행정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문제되는 이슈가 빅데이, 아, 저희 빅브라더 문제입니다. 감시사회 문제. 예, 그런 것들이 어떻게 시민사회들의 아, 사회에 예, 그런 신뢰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주요 행위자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예, 그 증거 기반 정책의 어, 이제 데이터 기획, 수입, 수집, 분석, 활용, 분석, 뭐 관리 전 단계에서 역할들이 있는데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개인 역량을 확보하는 문제. 증거 기반 정책이 잘 되려면 개별적인 공무원이라던가 이런 어, 이제 그 연구자라던가 그런 연구자들이 이제 증거 기반, 증거를 생산하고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하다, 이런 것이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증거 기반 정책의 실패 가능성이 있다. 요거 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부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